안녕하세요, HoYoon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기변한 BMC SLR01에 대한 저의 첫인상, first impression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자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아직까지는 깊게 이야기하기보다 구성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마빅의 코스믹 얼티밋 tubular wheelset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데칼은 제거한 버전이고요. 스템은 집의 서비스 코스, handlebar는 3T의 에르고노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독특한 점은 2탭에 이제 스프린트 스위치, 시마노 스프린트 스위치를 개조해서 custom 스위치를 함께 달아서 이렇게 uphill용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head tube에는 제 name tag 호윤 F가 붙어 있고요. 이제 top tube를 따라서 올라가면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안장인 프로 스텔스 안장이 보이게 됩니다. 뒤에 BMC 로고는 팀 머신이기 때문에 흰색으로 BMC 로고가 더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카세트는 1128에 펄스락 QR을 사용하고 있네요. 이제 앞에 power meter는 쿼크의 쿼크 듀포를 사용하고 있고, 페달은 시마노 듀라에이스 이전 세대 버전, 물통 케이지는 MB 카본 케이지를 쓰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듀라에이스 9000번대 direct mount, 앞에도 펄스락 QR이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combo mount에는 고프로를 상시 달아놔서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프레임이라는 데는 많은 분들이 부정하지 않을 거고요. 특히나 올라운더 프레임의 정석인 경쾌한 반응성을 정말 잘 표현해내는 프레임이라고 지금까지 느끼고 있습니다. 네, 단지 이제 aero bike에 대해서 좀 aerodynamic이 떨어지는 부분, 그리고 다른 이제 초경량 600g대의 초경량 프레임들보다는 살짝 더 무거운 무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올라운더 프레임이 가지는 경쾌한 반응성에서 오는 라이딩의 재미에 있어서는 정말 최고의 프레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빨간색의 눈에 띄는 색깔은 남들에게 이렇게 자기 자전거 자체가 어필이 되면서 그 BMC의 감성, 오노다 사카미치의 uphill machine이라는 느낌이 들면서 온갖 연령대의 사람들을 끌어모으게 되는 매력이 있죠. 네, 말하고 제가 웃기네요. 네. 아무튼 아직까지 굉장히 마음에 들고 잘 타고 있고요. 다음에 제가 좀 심층 깊은 리뷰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